예, 우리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아, 우리가 어제 아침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 예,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어떤 일이 있든지 하나님께로 피하여야 한다. 하나님께 피하면 하나님은 절대로 당신께 피하는 자들을 내쫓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피난처가 되어주신다 하는 것 생각해 보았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피난처를, 하나님을 우리의 피난처로 삼을 때 꼭 기억해야 될 것 한 가지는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았다가 결코 피난처를 바꾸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으면 하나님께로 피할 줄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께 피했다가도 내 눈에 보기에 좀 더 그럴듯한 어떤 것이 있으면 눈에 보이는 그 어떤 것으로 우리의 피난처를 바꾸어 버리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다. 그래서는 되지 않는다 하는 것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가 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무엇이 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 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압니다. 그 하나님께 전능한 힘이 있다는 사실. 그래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실 때 홍해를 갈라 당신의 백성들로 하여금 육지같이 건너게 하시고, 그 홍해를 건넌 후에는 어때요? 이백만이 넘는 그 사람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또 물이 없을 때는 반석을 쪼개서 생수가 나게 하셔서 물을 마시게 하는, 무엇보다도 광야를 건너가는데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추울 때는 따뜻하게 또 더울 때는 구름으로 햇빛을 가리셔서 당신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그런 하나님, 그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너무나 잘 알아요. 근데 우리가 그 하나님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 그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릴 때가 참 많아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에 대해서는 너무나 잘 알면서도 내가 어떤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하나님이 마치 계시지 않는 것처럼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는, 왜 그렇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잘 알지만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 전능하신 힘이 내 힘이 되신다는 사실, 이 사실을 우리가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러해요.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전능하시다, 하나님이 힘이 있으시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힘이 있으다, 있으시다는 사실을 말할 때마다 항상 성경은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하박국 삼 장 십구 절에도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힘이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호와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힘이. 사람은 힘이 있어야 살 수 있죠. 아니, 사람은 힘이 있어야 무엇인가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힘이 있어요. 물질의 힘, 돈의 힘, 이것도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면서 무시할 수 없어요. 권력의 힘, 이것도 정말 무서운 힘이, 건강의 힘도 있어요. 특별히 우리 한국 사람들은 사람은 밥심으로 산다. 밥심. <laughs> 그것도 중요해요. 여러분 어때요? 무슨 일이 있어서 한 끼, 뭐 한 끼 정도는 몰라도 두 끼 정도 굶으면 정말 힘이 없어요. 그러나 그런 모든 힘들은 다 한계가 있어요. 다 일시적이에요. 무엇보다도 그런 힘들은 상대적이에요. 그보다 더 강한 힘이 나타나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저는 요즘 북한과 미국이 대치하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물론 뭐 우리와도 대치를 하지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좀 빠져 있는 것 같아요. 북한과 미국이 대치하는 걸 보면서, 또 미국이 핵을, 아, 북한이 핵을 만들고 나니까 정말 미국조차도 어떻게 하지 못하는, 이제 자기 나라를 보호하기 위해서 전전긍긍해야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이 무기의 힘이라는 것, 어떤 군사의 힘이라는 것, 참 이거 대단한 것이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다시 한번 받아요. 그러나 그런 힘들은 어때요? 자기보다 상대적으로 더 강한 힘을 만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 힘에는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또 그런 힘이 자기를 지켜줄지 오히려 자기를 망하게 할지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이것이 세상의 여러 가지 힘이. 그러나 우리에게 진정한 힘이 되는 상대적인 힘이 아니라 절대적인 힘이 있죠. 그 힘이 누구의 힘이에요? 바로 우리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기만 하면 우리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고 모든 것들을 견딜 수 있고 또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성경은 기회 있을 때마다 세상의 어떤 힘, 눈에 보이는 어떤 힘, 사람의 어떤 힘, 이런 힘들을 의지하지 말라라고 자주 이야기하죠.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 십칠 절 보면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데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세상의 힘은 정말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면 다 헛것일 뿐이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힘만을 의지해야 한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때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우리의 힘이 되어 주실 때만 우리는 모든 것들을 이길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기 자신의 힘도 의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나보다 힘이 더 센 어떤 사람의 힘도 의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힘이 누구의 힘이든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이사야서 삼십일 장이 말하는 것처럼 사람의 힘을 의지하는 자, 군대의 힘을 의지하는 자, 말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언젠가는 돕는 자도 망하고 도움을 받는 자도 망할 수밖에 없다. 세상의 힘, 사람의 힘, 눈에 보이는 어떤 힘을 의지하는 자는 그보다 더 강한 어떤 힘 앞에서 함께 멸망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람의 힘, 하나님의 힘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힘은 절대적인 힘이에요. 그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새 힘을 얻으며 살아갈 수 있어요. 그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정말 이전에는 할 수 없었고 갈 수 없었던 그런 곳을 갈 수 있고 할 수 있는 새 힘을 얻어요. 그래서 아까 읽었던 하박국 삼 장 십구 절 어떻게 시작했죠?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그리고 나서 그 뒤에 계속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라. 무엇이? 하나님의 힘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신다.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어 주셔서 내 힘으로는 갈 수 없는 곳을 가게 하신다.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하신다. 무엇보다 이사야 선지자가 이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며 사는 자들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우리 한번 같이 성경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있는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이사야서 사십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일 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너는 알지 못하였느냐, 듣지 못하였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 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때요? 세상에서는 어떻습니까? 젊은 사람이 힘이 있고 노인은 힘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그렇지 않다. 젊은 자라 할지라도, 젊은 자가 쓰러지고 넘어진다 할지라도 여호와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는 자는 새 힘을 얻는다. 그래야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힘을 의지해야 돼요. 적어도 여기 나와 있는 여러분들은 이 힘을 아는 자들이다. 그리고 이 힘을 의지하는 자들이다 라고 믿어요. 아까 우리 한국 사람들은 밥심으로 산다. 자, 오늘 하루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루 세끼 밥을 먹기 이전에, 이 한날의 삶을 시작하기 전에 왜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왔습니까? 오늘 하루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 알기 때문에 이 자리에 나와왔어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이사야 사십 장에 약속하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같은 주님만이 주실 수 있는 이 새 힘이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힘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힘을 의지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같을 것이다. 이 세상이 정말 피곤한 세상이지만 우리에게 정말 피곤하, 우리를 피곤하게 만들고 우리의 힘을 빠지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을 것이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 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돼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이 힘을 주세요. 자, 여자는 약하다. 그러나 어머니는 강하다. 그런 말이 있죠. 왜 여자는 약한데 어머니는 강할까요? 어머니에게는 사랑하는 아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할 때 우리의 힘이 되시는 그 하나님, 우리에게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힘을 주시는 그 하나님의 힘이 우리 가운데 넘칠 수 있어요. 오늘 하루 이 힘을 공급받아서 우리 가운데 어떤 일이 있든지 그런 일들에도 불구하고 정말 승리하는, 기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새 힘을 얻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면서 정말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찬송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이 되어주시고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가던 새 힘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으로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 또 나 자신도 이기고 무엇보다 나를 넘어뜨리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려보는 악한 사단 마귀의 궤계들 그리고 죄악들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